딱 삼 분 성경 공부 잠언 십칠 장 이십오 절입니다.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어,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. 즉 미련한 아들의 결과가 뭐냐? 미련한 아들은 아, 아버지의 근심, 어머니의 고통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. 즉 미련한 자녀는 부모의 고통과 근심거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. 그래서 우리가 효도를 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미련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되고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주시는 이십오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. 딱 삼 분 성경 공부 잠언 십칠 장 이십육 절입니다. 의인의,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느니라. 즉 그래서 어, 우리가 의인이 벌을 받는 것 그리고 귀인을 처벌하는 것은 선하지 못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어, 이 주시는 이십육 절의 말씀은 우리가 전반적으로 해석하기 매우 어려운 그런 것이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첫째 한 가지는 의인의 고난. 이 의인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것이 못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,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뒤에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, 이거죠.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뭐냐면 정직함으로 고난을 당하는 거죠. 이것도 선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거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우리가 의롭고 그 다음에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것. 그런데 의롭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거기에 예기치 못하는 어떤 고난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으로서 그것은 합당하지는 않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